속담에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이 있죠. 어릴 때 좋은 습관을 들여야 어른이 되어도 그것이 지속된다는 뜻인데요. 아이에게 나쁜 습관이 있다면 어릴 때부터 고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아이를 어떻게 이끌어줘야 하나, 그런 고민이 있다면 이렇게 해보는 것이 좋아요. 흔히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죠. 아이가 TV를 못 보게 하겠다는 으름장을 들어야 숙제를 하고, 숙제를 하는 동안에도 꼭 붙어서 감시해야 끝이 난다. 방학 숙제 중에 일기나 독후감처럼 끈기가 필요한 과제는 끝까지 미루다가 개학이 다가올 무렵에야 시작하고, 그리고 이런 모습을 보면 화가 나고. 가장 먼저 시작할 것은 매일 정해진 시간에 꾸준히 해내는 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아주 쉬운 것, 아주 간단한 것. 할 수 있는 범위를 정해서 습관을 만들어주는 거죠. 습관이 한번 자리 잡으면 이후 다른 과제들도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거기에 학습 방해 요소를 참는 연습까지 한다면 더할 나위 없죠. 그렇게 학습 습관이 만들어지죠. 올바른 아이로 키우는 훈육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매일 같은 시간에 숙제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이와 함께 숙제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에 맞춰 책상에 앉도록 지도하고, 제때 숙제를 시작했다면 칭찬과 보상으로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면 됩니다. 아이는 그 칭찬과 보상에 서서히 변할 수 있어요. 힘든 과제가 있다면 작은 과제로 나누어 주세요. 주어진 시간 안에 달성할 수 있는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너무 오래 걸리거나 지나치게 어려운 과제라면 작은 단위로 나누어 하나씩 달성 가능한 목표로 바꿔주세요. 아이와 상의해서 결정한다면 해내고자 하는 마음도 더욱 강해지게 됩니다. 환경도 중요해요. 아이는 공부하는데 가족들은 놀고 있다면 과제에 집중할 수가 없겠죠. 아이가 숙제에 집중하고 효율적으로 끝낼 수 있도록 학습에 적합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해요. 언제, 어떻게 과제를 마칠지 계획을 세우게 해주세요. 스스로 계획을 세우면 아이의 불평은 사라지게 됩니다. 자발적으로 과제를 시작할 수 있는 가능성도 커지게 되죠. 그리고 이 방법은 아이의 적극성과 주도성을 길러주게 됩니다.
습관은 한 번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꾸준하게, 정말 꾸준하게 아이의 가능성을 믿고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아야 해요. 어느새 우리 아이는 올바르게 성장하고 있을 거예요. 가능성을 믿어주세요.